아이고, 세영아.
네? 왜, 왜, 왜요?
내 그럴 줄 알았다.
아니, 내가 뭘 할 줄 알고.
교도관 양반, 이 친구 혹시 몇 년형인가요?
예, 예, 예. 아, 이 친구 제가 너무 무거워서 사형을 선고받았습니다.
내가 뭘 했다고 사형이에요.
조용히 하세요!
네.
사형입니까?
그렇습니다.
면회는 몇 번 올 수 있죠?
총 일 분입니다.
세영아, 내가 너에게 할 말이 많았다. 밥 잘 먹고 내가 다음에 면회를 또 올 테니 그때 동안 놀릴 걸 생각해 올게.
그게 뭐죠? 네.
받아줄 거 적어와.
네? 사형 당하기 직전까지 놀림을 받아야 되나요?
아이, 한두 번 그런 거 아니잖아.
언제까지 놀림을 받아야 하는 거죠?
이 친구 사형, 사형일이 어떻게 되죠?
내일이요.
내일까지.
이야, 나는 그냥 전 태어난 게 잘못인가요? 제 죄명이 뭔데요?
먼지로 태어난 죄요.
그냥 나 자체가 문제였군요.
에휴. 혹시
꺼내주지 않을래?
늦었어.
자, 일 분
혹시
살려, 사, 살려주세요.
끝났습니다.
잘 살고.
사, 살려주세요. 와, 자유다!
죄수 잡아라!
<laughs> 미친, 미친. 잠깐만요. 살려주세요. 잠깐만요. 자, 자유였는데요? 잠깐만요. 아, 잠시만요. 잠시만요.